안녕하세요, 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윤 피디님.
오십 대도 영주권 가능하다. 정말 가능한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오십 대뿐만이 아니라 육십 대, 뭐 심지어 칠십 대도 축적된 자산을 통해 가지고 투자 이민이 가능합니다.
투자 이민으로 영주권 받는 분들은 어느 정도 숫자가 되나요?
이번 정권이 들어오기 전에는 한 대략 오천 개 정도의 쿼터는 발급이 되었었고, 이번 정권이 들어와서도 한 천팔백 개 정도가 발급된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수치 내에서는 계속해서 비자가 발급이 되었었습니다.
투자 이민은 비자 종류가 여러 가지인가요?
투자 이민은 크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시점으로 투자 이민이 굉장히 간소화되었거든요. 그래서 좀 복잡하고 비교적으로 많았던 투자 비자 종류가 아예 두 개로 줄어들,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좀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비자가 있는 거예요?
일팔팔 비 Investor 비자와 일팔팔 씨 Significant Investor 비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집니다. 투자 이민은.
두 비자의 차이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차이로는 일팔팔 씨에 투자해야 되는 비용은 오백만 불이고 일팔팔 비는 그의 반 이백오십만 불이거든요. 금액이 가장 큰 차이고, 그 외적으로 뭐 나이 제한이라든지 아니면 포인트 제도 이렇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나이 제한은 어떤 얘기인가요?
일팔팔 비 같은 경우에는 어, 오십오 세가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예외적인 상황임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반면에 일팔팔 씨 같은 경우에는 오십오 세가 넘더라도 일팔팔 씨 비자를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다른 비자처럼 뭐 점수로 계산하는 것도 있을까요?
일팔팔 씨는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일팔팔 비 같은 경우에는 여러 항목에 따라서 점수가 주어지게 되고 그 점수를 통해 가지고 초청장이 발급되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그냥 신청하면 바로 영주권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신청을 하고 일정 기간 투자를 유지를 하고 또 거주 기간 같은 경우도 충족을 해야지만이 팔팔팔이라는 완전한 영주권으로 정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투자 이민을 하려고 한다면 어떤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일단 가장 첫 번째로는 invitation, 그래서 이민성에다가 그, 어, 그 내가 관심이 있다라는 거를 먼저 표현을 해야 되고, 이거를 이오아이라고 일컫거든요. Expression of Interest를 줄여가지고요. 그게 가장 먼저 돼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돼야 되는 게 이제 관할 주정부. 그래서 피디님 같은 경우는 빅토리아에 사시잖아요. 그래서 빅토리아에 온다라고 하면 빅토리아 주정부에 nomination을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임, nomination이 나오는 순간은 invitation이 일반적으로 발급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invitation이 발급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비자를 신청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헷갈리는 게 Invitation이란 절차랑 비자 신청을 하는 절차를 에 대한 컨셉 자체를 좀 이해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invitation이라고 하면은 invitation to apply for visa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비자 신청을 할 수 있게 이민성에서 초청장을 발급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초청장을 구십 일 이내로 accept를 해가지고 비자 신청을 할 수 하면은 이제 추후에 심사가 이루어지고 비자가 발급되게 되는 겁니다.
제가 멜버른에 그냥 슈퍼마켓을 차려요. 투자 이민이 아닌가요?
투자이긴 하죠. 근데 투자 이민에 적합한 투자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일팔팔 A 사업 이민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충족을 할 수 있는 투자이긴 한데 일팔팔 B, 일팔팔 C를 위한 투자 이민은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투자 이민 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어떤 기업들 제가 운영을 하면 투자 이민으로 알고 있을 때 그게 아닌 거네요.
운영되고 있는 기업의 지분을 매입하는 그런 펀드들로 구성된 데 투자를 해야지 그게 complying investment, 투자 이민을 위한 적합한 투자입니다.
아, 그러면 제가 어디다 돈을 넣는다는 얘기인가요, 그게?
네, 이제 호주 이제 자산 운용사에다가 그거를 맡기셔야 되고, 모든 자산 운용사들이 이제 complying investment, 투자 이민을 위한 투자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있긴 하지만은 그런 회사들을 꼼꼼하게 컨택를 하고 나가지고 정말 괜찮은 실적이 괜찮은 곳을 선택을 하셔야죠.
그럼 투자니까 그 투자를 해서 이득이 생기면 제가 가져가는 것도 있을 수 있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투자가 유지가 돼야 되고 투자 원금이 일반적으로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파생되는 배당이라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져가실 수 있기는 한데, 가져가실 수 없는 거는 이제 이십 퍼센트 private equity랑 venture capital 그 component에서 발생되는 dividend 같은 경우에는 가져가실 수 없도록 이제 이민법으로는 또 정해놨습니다.
투자금 언제 회수할 수 있어요?
투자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영주권을 받고 나가지고, 영주권을 받는데 뭐 기다리는 시간까지 해가지고 넉넉하게 한 사 년에서 아니면 오 년 정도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제가 투자 이민 신청을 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걸려요?
요즘에는 너무 오래 걸려요. 요즘에는 한 거의 지금 저희 클라이언트가 얼마 전에 발급된 게 한 이 년 반, 거의 삼 년 전에 신청을 한 게 이제 발급되고 있거든요.
근데 호주에서 투자 이민을 앞으로 많이 줄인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건 사실인가요?
이번 정권에서 좀 많이 줄였습니다. 왜냐하면 호주 영주권을 돈을 주고 산다라는 개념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번 정권에서는 좀 투자 이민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안 좋게 보는 시각이기도 하고, 이번 회계연도, 그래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비, 그 투자 이민에 대한 신청을 받지 않겠다라고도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투자 이민을 하고 해외에 있어도 되나요?
있어도 되긴 합니다. 근데 다만 residence requirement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팔팔 B를 신청하고 일팔팔 C를 신청을 하고 나가지고 발급이 되잖아요. 발급이 되고 나서는 일정 기간을 채워야지 팔팔팔 비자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개인적인 입장에서 투자 이민만의 매력은 뭐라고 보세요?
일단 절차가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사업이민 같은 경우에는 문턱이 확실히 더 낮긴 하거든요. 근데 새로운 환경에서 사업을 운영을 해가지고 사업 그렇게 운영하는 사업이 성공을 해야지만 영주권이 발급되는 조건을 갖춘 사업비자랑, 투자이민 같은 경우에는 투자만 유지하고 거주기간만 유지, 유지를 하게 되면은 투자 비자, 그래서 영주권이 나오게 되는 거에 있어가지고 좀 리스크에 대해서 굉장히 좀 큰 차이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도 그렇고 호주 경제가 굉장히 탄탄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펀드들을 통해 가지고 투자를 해가지고 실질적인 수익을 높, 올릴 수 있는 확률 또한 뭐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투자 이민을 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어, 요즘에는 이제 돈 세탁 방지법이 전 세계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자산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자산이 세금 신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증빙이 서류로 돼야지만 신청이 가능하다 보니까는 좀 저희가 이제 수임을 했을 때에도 가장 좀 주의 깊게 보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변호사님, 그럼 다음 영상은 이제 육십 대죠?
육십 대인데 제 육십 대 가기 전에 제...
저희가 예고하기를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라고 얘기를 해서 아닌가요?
근데 육십 대 가기 전에 하나만 더 넣죠.
뭘 주시려고요?
한국에서 간호사로서 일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호주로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지난달인가? 지지난달 한국에 가서 이런 간호사분들을 위해서 세미나를 했었거든요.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저희 다음 영상에는 일단 육십 대로 넘어가기 전에 한국 간호사분들을 위해 가지고 촬영 한번 해보죠.
어떤 얘기를 해주실 건지 맛보기 예고 잠깐만 해줄 수 있으세요? 어떤 내용을?
한국에서 이제 간호사를 일을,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호주로 넘어온 데 있어가지고 일단 자격, 면허증이 가장 큰 문제가 될 텐데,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registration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기술심사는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취업은 일반적으로 어떤 경로로 이루어지는 데에 대해 가지고 좀 최대한 좀 자세하게 제가 준비를 잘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피디님.
네.